됐어요? 자, 이제 된 것 같네요. 교환이 이쪽에 나와 있네. 이쪽에 저기 저 요거 좀 지워주세요. 요거 좀 지워주시고 커서 이쪽으로 주세요.
화면, 화면은 됐어요. 화면은
네, 나오니까. 어, 됐어. 자, 됐고 저기 저 이쪽 넘길 수 있게 해줘요. 이거 계속 나와, 아, 넘길 수 있게 해줘요. 나를. 마우스를 이쪽으로 보내줘.
클릭 한번 해주세요. 이쪽에.
네, 됐어요. 자, 시작합시다. 자, 이천이십오 년 전기기사 실기 대비 꼭나옴 시리즈 마흔다섯 번째. 오늘이 마지막이죠. 어, 오늘 이후에는 어, 이천이십오 년 이제 모든 강의는 오늘로 종료합니다. 오늘로 필기 실기 그동안 그죠? 어, 한 일 년 동안 진짜 쉼없이 왔는데 저도 이제 쉬어야 되는데 그죠? 저도 쉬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어쨌든 어, 내일 합격하시고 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는요, 어, 케이씨, 이제 지금까지 여러분 케이씨 많은 것들을 했었어요. 이 회차 대비해서 또 케이씨도 정리했었고 하니까 유튜브 꼭나무 시리즈 꼭 다 챙겨보시라고 했는데 다 챙겨보셨을 것 같고, 지난 시간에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일, 이, 삼 회 공사기사에 나왔던 거, 그 다음에 이제 기사에 나왔던 건 사실 뭐 준비를 하는데 일, 이 회 복원한 거를 봐야 되냐 안 봐야 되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 뭐 꼭 볼 필요는 없지 않을까. 왜냐하면 똑같은 문제가 또 나오진 않아요. 보통 일, 이 회는 그죠? 일, 이 회께 삼 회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오늘은 철저하게 예상 문제입니다. 철저하게 예상 문제니까 한번 볼게요. 어, 케이씨 예상 문제 중에 그 감전에 대한 보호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보호라고 하는 것은 어, 직접 접촉을 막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설비에, 전기 설비에 충전부, 전기가 흐르는 곳에 인축이 접촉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사고 때 일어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어, 인축에 몸을 통해서, 몸을 통해서 전류가 흐르는 것이고, 그죠? 어, 몸에 흐르는 전류를 위험하지 않는 값 이하로 제한하는 내용입니다. 이 왜 기본 그 보호가 중요하냐면, 어, 두 번째가 그죠? 두 번째가 기본 보호는 이제 이렇게, 어, 특히나 다시 한번 얘기해요.
멀쩡한 상태에서 충전부에 사람이나 가축이 닿아서 댕기는 문제고, 두 번째 고장보호는요, 이 회차에 출제가 됐었어요. 이 회차에 출제됐기 때문에 이 고장보호, 그죠? 노출 도전부의 인, 노출 도전부의 고장보호는요, 기본 절연의 고장으로 인해서 간접 접촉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고장이 났을 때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나왔던 게 그죠? 인축의 몸을 통해서 고장 전류가 흐른다. 몸을 통해서 위험하지 않는 고장 전류 위험하지 않는 값으로 한다. 지속 시간을 위험하지 않는 시간까지 내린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두 번째 거는 뭐예요? 간접 접촉이다 보니까 요거 일 회차에 나왔는데 이 회차에 또 나오진 않겠죠. 이 회차에 나왔는데 삼 회차에 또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결론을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기본 보호 쪽도 알아놓으시라. 그게 뭐예요? 직접 접촉이에요. 설비의 충전부에 인축이 접촉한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괄호 놓는다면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직접 접촉해서, 그죠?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이다. 그래서 인축의 몸을 통해서 흐르는 어, 전류가 흐르는 것을 막자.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 괄호 놓기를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내용은 요거다. 오늘 총 열 개라고 그랬어요, 제가. 자, 두 번째는요. 아, 이 내용이 지금 굉장히 핫한 내용이거든요. 고압 및 특고압의 케이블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사용전압이 고압이나 특고압 전로의 전선으로 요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절연체가 폴리프로필렌 혼합물인 경우에 케이블을 이렇게 써야 된다. 허용온도, 그죠? 우리가 가교 폴리, 폴리에틸렌 몇 도였어요? 구십 도였어요. 그래서 구십 도씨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인장 강도는 뉴턴, 그죠? 스퀘어당 십이 점 오여야 된다. 절연체가 늘어나고 줄어드는 이 신장률은 얼마다? 삼백오십 퍼센트다. 그죠? 그 다음에 수분을 흡수할 때 요 정도다. 그죠? 어. 그래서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 지금, 그죠? 최근에 핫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전기협회에서도 핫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 그 이걸 출제하는 사람들도 그 핫하다는 내용을 알고 있, 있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잘 기억해 두시고, 특히나 요렇게 만약에 괄호 놓기를 낸다면 괄호가 될 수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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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여기 정도, 네 개 정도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렇게 되면 여러분들 많이 어, 좀 혼돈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봐두세요. 내일 시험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 공부 다 했고 이제 마지막, 그죠? 어, 이런 게 나오면 나오는 거고, 나오면 대박이고, 그죠? 공부 안 해서 안, 만약에 안 나오면 그냥, 그죠? 안심하고 넘어가도 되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절연물의 종류에서 보시면, 어, 열경화성, 그죠? 어, 에틸렌, 프로필렌 고무 혼합물이나 가교 폴리에틸렌은 몇 도다? 구십 도예요. 구십 도, 그죠? 어, 그 다음에 시스에 대한 것들은, 그죠? 무기물의 경우에 사람이 접촉할 우려가 있으면 칠십 도, 우려가 없으면 백오 도예요. 그 다음에 보통 피브이씨는 전부 칠십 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까지 케이씨에 안 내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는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고압가공전선의 지지물이에요. 이 지지물 간 거리는 목주나 A종 백오십, B종은 이백오십, 철탑은 육백. 이건 뭐예요? 아, 표준 경간에서 그랬다 이거죠. 다시 한번 얘기해요. 고압가공전선로입니다. 왜? 왜? 일 회차에 저압가공전선로 나와서 다 틀렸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회차는 고압가공전선로 했습니다. 자, 지지물 간의 거리가 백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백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 고압가공전선은 얼마다? 인장강도 팔 점 공일이고 오 밀리미터 이상이다. 그 다음에 목주는 안전율이 얼마다? 일 점 오예요. 그래서 거리가 백 미터 초과할 때는 전부 다 이걸 적용해라 라는 겁니다. 자, 기억하세요. 거리가 백 미터 초과할 때 오 밀리미터, 지름 오 밀리미터짜리고요. 그 다음에 시험 문제를 낼 때, 어, 이쪽에서 그죠? 출제한 사람들이 지금은 예상 문제를 제가 맘 놓고 할 수 있어요. 왜? 이미 출제가 끝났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거 하는 거 보고 출제위원이 문제를 바꿀 수는 없어요. 이미 끝났어. 인쇄가 다 끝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대로 가시면 일단 괄호 넣기를 한다 그러면 요런 것도 괄호를 넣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맞힐 확률이 굉장히 커요. 표준 경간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됐을 때, 그렇죠? 요렇게 되고 오 밀리미터에 일 점 오다. 요렇게. 그죠? 그래서 괄호 넣기는 이건 아닐 것 같고 이거예요. 만약에 이게 나오면 대박이죠. 여러분 이거 다 표준 경간 외우고 있을 텐데. 그죠? 필기 봤으면. 자, 그래서 그런 내용이었고요. 세 번째였어요. 그 중에 보세요. 이게 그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일 회는 저압 가공전선로였습니다. 저압 가공전선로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고압 가공전선이 상호 간에 접근 교차할 때예요. 위쪽 옆쪽에서 할 때는 뭐 한다? 고압의 보안공사에 의해라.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고압 보안공사. 꼭 기억하세요. 어, 시험 문제 나오면. 왜냐면 일 회 때 저압 가공전선로 나왔으니까 이 회 때 고, 안 나왔고 삼 회 때 되면 뭐야? 고압 가공전선로 낼 수 있죠. 그 다음에 상호간격은 영 점 팔이에요. 어느 한쪽이 케이블이면 얼마야? 영 점 사로 바뀌겠죠. 그죠? 그때 우리가 저압할 때는 얼마였어요? 영 점 육, 영 점 삼이었잖아요. 그 다음에 지지물 사이는 영 점 육이에요. 저압일 때는 영 점 삼이었죠. 근데 전선이 케이블이면 영 점 삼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은, 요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일 회차에 저압가공 전선로를 시험 문제 냈기 때문에 출제위원 입장에서, 출제위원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아, 일 회차에 저압 냈으니까 이, 이 회차는 안 냈고 삼 회차에 고압을 내자 그러면 이게 딱 걸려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다섯 번째입니다. 지중전선 상호간의 접근 교차예요. 그래서 지중전선이 다른 지중전선하고 접근하거나 교차하는 경우에, 그죠? 저압하고 고압은, 저압과 고압은 얼마다? 영 점 일오 미터. 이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어, 특고압의 경우에는, 특고압의 경우에는 얼마다? 영 점 삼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했죠. 그러니까 이 내용은 필기시험에 어마어마하게 있었어. 필기시험에 지금 고압가공전선 좀 전에 했던 거나 사 번, 오 번은 필기시험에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면 필기시험을 실기시험에 낸다고 본다면 굉장히 어, 접근이 좋죠. 그 다음에 이십오 케이브이와 다중접지 방식의 지중전선을 관로식이나 직접 매설식 하는 경우는 요거 필기시험에 열 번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만. 그러니까 당연히 요 하나, 둘, 세 개는 암기를 해두는 게 굉장히 좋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중요한 내용이었어요. 자, 다섯 번째는요, 지중전선 상호간의 접근 교차입니다. 물론 뭐 이거 이외에도 나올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죠, 가장 어, 일반적인 거예요. 자, 여섯 번째요. 이거 많이 틀리거든요. 아크를 발생하는 애들을 고압이나 특고압 개폐기 할 때 고압은 일 미터, 이거 외우고 있거든요. 특고압은 얼마? 이 미터로 외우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 다 외우고 있어요. 이건 틀리지 않을 것 같은데 삼십오 케이브이 이하의 특고압 기계기구가 동작할 때 생기는 아크 방향과 길이가 화재 발생할 우려가 없도록 제한하는 경우에는 얼마다? 일 미터로 할 수 있다. 얼마? 삼십오 케이브이 이하일 때. 요것도 그죠? 어, 그죠? 어, 내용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요것도 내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확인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동작 시에 아크가 생긴다. 그죠? 어, 꼭 기억하시고요. 일곱 번째입니다. 요것도 이제 그 필기 시험에요. 전력 보안 통신선의 조가선에 대한 것들이 필기 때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만 매 회차 있어요. 기사, 공사기사, 뭐 산업기사, 공사 계속 있어요. 보니까 뭐예요? 조가선은 삼십팔 스퀘어죠. 아연도 강선을 쓰죠. 어, 우리 전력선에서는 조가용선이 얼마? 이십이 스퀘어입니다. 전력은. 근데 통신에서 얘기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전주와 전주 사이에다가 접속하지 말아라 그랬고, 뭐 날카롭지 않다 이런 건 안 나올 거고, 조가선은 이 조까지만 시설한다. 자, 그 다음에 과도한 장력에서 전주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전주간 거리가 오십 미터 기준으로 한 영 점 사 정도의 처짐 정도, 이 도를 유지하라는 거예요. 요 처짐 정도라는 건 이 도예요. 이 도. 전선 처짐 정도. 그렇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공사기사의 시험에 나왔던 거죠. 그 전에. 플러스형. 십자형은 공중교차가 불가피한 경우에 한해서 제한적으로 시공하는 거고, 그 다음에 T형은 공중교차가 안 돼요. T형, T자형. 그러니까 플러스하고 T자, 그죠? 자, 그 다음에 조가선이 두 개 시설될 때 간격은 영 점 삼이다 이런 얘기죠. 어디에요? 전력보안통신에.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필기시험에, 그죠? 한 최소 열 번 이상 출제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확인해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넣어놨습니다. 전력 보안통신 쪽에서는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이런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자, 여덟 번째로 갑니다. 전기 저장 장치예요. 항상 어디에요? 전용 건물 이외의 장소에 시설할 때예요. 그래서 어, 전용 전기장치를 일반인이 출입하는 건물에, 그죠? 부속 공간에다 설치한 거예요. 그래서 전기 저장 장치는 일단 건축물의 피난 방화 구조 등의 기준에 따라서 내화 구조여야 된다. 체크하시고, 어, 이차 전지 모듈 직렬 연결체는, 그죠? 어, 오십 킬로와트, 킬로와트 아워 이하로 하고 건물 내 시설 가능한 총 용량은 얼마다? 육백이에요.
요 오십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 필기시험에 죽으라고 나왔던 거죠. 이 차 전지 rack하고 rack 사이는 일 미터다. 요거 그죠? 필기시험에 엄청 나왔고요. rack과 벽면, 전면부는 일 미터 이상. 다 그러니까 둘이 똑같아요. rack과 rack 사이, rack과 어, 벽면 사이 일 점 일 미터고요. 측면과 후면의 경우는 영 점 팔이에요. 그래서 실제 시험 문제가 나왔던 건 이 삼 번 조항이 필기에서 어마어마하게 나왔고, 그렇죠? 그랬기 때문에 어, 일 번, 이 번도 좀 보시라는 거예요. 괄호 놓기 그죠? 한 다섯 개만 내면 완전히 그냥 오, 그냥 오 점 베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 전지 rack에 대한 거, 그죠? 이 차 전지에 대한 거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차 전지는요, 다른 시설과 일 점 오 미터 이격하고 출입구나 피난구로부터 삼 미터 이상 이격한다 그랬어요. 자, 관통부는 내화 성능이 저하되지 않도록 한다. 자, 풍력 터빈입니다. 얘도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피뢰 설비죠. 풍력 터빈의 피뢰 설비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합쳐서 도합 열세 번 정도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맞춰야 된다는 거죠. 뇌를 받아들이는 수레부를 어디다 한다는 거야? 풍력 터빈의 선단이나 가장자리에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그 필기 볼 때 틀린 보기는 가장자리가 아니라 가운데 한다 이렇게 해서 틀린 보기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항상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쉽게 부식되지 않는 인화도선을 쓸 때는 금속선으로 써야 된다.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야. 가능한 직선으로 한다. 그 다음에 어, 계측 센서용 케이블은 금속관 또는 차폐 케이블을 통해서 내유도 과도전압부터 보호해야 된다. 그 다음에 피뢰 설비는 다른 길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래서 요 선단 부분, 그죠? 요 가장자리, 요거 수레부, 금속선, 그 다음에 직선, 요런 거 잘 기억해 두세요. 이게 이제 시험 문제, 필기 시험에 어마어마하게 나왔던 내용입니다. 뭐 필기 시험을 열심히 공부 안 하고 뭐 보고만 봤다 그렇게 하더라도 지금은 이제 그럴 핑계를 댈 때가 지났어요. 자, 연료전지입니다. 연료전지는요, 전압과 뭘 계측해야 돼? 계측. 전압, 전압과 전류, 전압. 전압과 전력을 계측을 해야 되고, 중요한 게 여기는 전압, 전류, 전력은 여러분 다 알아요. 근데 이렇게 괄호를 치면 전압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그죠? 여기가 일 번이 될 거예요. 왜? 똑같죠, 전압. 전압이 그죠? 똑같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온도계 잘 기억해 두시고, 연료전지 그죠? 그 다음에 연료가스의 유량과 압력입니다. 그래서 요거 잘 체크하세요. 그 이런 거 나오면 그죠? 괜히 틀려가지고 그죠? 막 마음 상하고, 어? 전날 그죠? 할 때 볼 걸 막 이렇게 하는데 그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까지 나와 있던 거는 이미 그죠? 어, 얘기가 돼서 어, 열 가지 정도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 아까 그 첫 시작이 조금 늦었어요. 예, 그래서 보시면 어, 김영환님 그죠? 어, 어서 오시고요. 민경윤님, 그 다음에 어, 베어, 베어제 칠십오, 아, 어서 오시고요. 강태호님 어서 오시고, 그죠? 김희김님 어서 오시고, 그 다음에 아, 정명님 어서 오시고, 임정민님 어서 오시고요. 해바라기님 어서 오시고, 한신왕님, 그죠? 어서 오시고요. 예. 임정민님도 어서 오세요. 그 다음에 어, 카봉자 장군님도 어서 오세요. 예. 그 다음에 현웅님, 그죠? 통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지금 괄호 쳐드렸잖아요. 그냥 괄호 쳐준 거 위주로 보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루섬님 머리 터지겠다는데 머리가 터지는 게 낫겠죠? 왜냐하면 불합격하는 것보다는요. 그죠? 머리가 터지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성현 짱짱맨님, 어, 그죠? 어서 오시고, 최규태님 어서 오세요. 일, 이 회 때 케이씨에 나온 거 있나요? 그런데 일, 이 회 때 케이씨에 나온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얘예요. 예. 일 회차 때 케이씨에 그 얘가 나왔던 거죠. 이 회차 때. 그죠? 인축의 몸을 통해서 흐르는 고장전류. 요게 나왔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계산 과정 없이 표 일 또는 표 이 답을 그 구하는 문제는 배아재님은 간선의 굵기를 구하는 문제인데 답할 때 표 일란에 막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안 적어도 관계없어요. 답만 적으시면 됩니다. 예. 아, <clears throat> 여비 브이파이브님은 덕분에 필기부터는 실기도 화이팅 하세요. 예. 그죠? 어, 현웅님 어서 오시고 감사합니다. 그죠? 어, 권영, 권영웅님, 예, 어서 오시고요. 영웅무송님 어서 오시고, 한신왕님, 그죠? 가연성 가스의 가연성 방포정, 안전증 아니라고 몇 번을 얘기합니다. 조항이 달라요. 우리 카페에 다 답이 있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내압 유입이에요. 왜냐하면 뒤에 폭발 구조가 있어요. 폭발 구조. 그렇죠? 그 내용이 있기 때문에 한신왕님. 그죠? 최신 영상이 맞는 게 아니라 조항이 다른 걸 지금 보고 계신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어, 권영웅님은 오늘 마지막 얘기를 저도 바랍니다. 그죠? 어. 권오현님은 산업기사 동일하게 챙겨가면 좋죠. 예. 그리고 웍스님, 그죠? 시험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닌데 이번에 진짜 마지막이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 다음에 면티 조장님도 어서 오시고, 그 다음에 그 엑스포 칠육팔삼 님, 예. 난이도 어떻게 예상하냐고 그랬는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일, 이 회 때 워낙에 난이도가 어려웠기 때문에 아마 삼 회차는 좀 난이도가 쉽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어, 지금 남은 시간 동안 꼭나옴 시리즈 정주행하는 것도 중요한데 응원님, 제가 볼 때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어, 사 년도까지 관연도를 좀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윤진님 어서 오시, 아, 어서 오시고요. 이번에 케이씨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케이씨는 어쨌든 한 두 개는 나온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안 나오면 좋겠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거 나왔으면 좋겠죠. 근데 지금처럼 이런 게 나오면 여러분들 어려워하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체크를 해본 거예요. 이런 게 나올 수 있다 앞으로. 예. 그 다음에 조이풀, 어, 조님 어서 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쉽게 나올 것 같아요. 합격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봅니다. 삼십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까지 보여요. 예. 지난번에 제가 합격률 얼마 될 것 같아요. 일 회 어려웠었는데 이 회 때 제가 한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했는데 딱 정확하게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한 이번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될 거로 보여집니다. 실수하지 않으면 다 합격하실 수 있어요. 예. 저, 그죠? 어.
오늘 공부 방법은 모의고사 훑으면 되나요? 근데 최규태님 모의고사보다는 그동안 틀렸던 거, 또 좀 잘 안 외워지는 거 마지막 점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박태전님 어서 오시고요. 예. 그죠? 한지님, 어, 그죠? 수업 시간인데 그냥 들어왔습니다. 일 년 동안 수고했습니다. 예, 합격해서 오세요. 예. 그래서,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제가 제일 잘한 일은 뭐냐면 꼭나옴 시리즈를 만들었다는 거고요. 그보다 더 잘한 일은 필기 복원을 완벽하게 해가지고 필기 합격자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도 이 기조는 그대로 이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올해 이제 실기시험 끝나고 나면 꼭나옴 시리즈는 전부 다 내릴 거예요. 왜냐하면 내년도, 내년도를 위해서 새로 만들어야 되니까요. 꼭나옴 시리즈는. 그래서 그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clears throat> 저기 저 필기 때 나온 게 많이 나올까요? 성원님 이렇게 얘기했는데, 중요한 거는 산업인력공단에서의 기조는 뭐냐면 필기하고 실기가 교차되도록 출제를 하라는 게 지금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회차도 Y델타 그 변환하는 거 나왔잖아요. 그죠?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고요. 윌리엄 김님 어서 오시고, 그죠? 어, 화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 케이에이케이는 뭐라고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분, 그죠? 어, 기출문제로 마무리를 좀 하세요. 예. 현웅님, 그죠? 필기 삼 회차 때 돈 많이 받았습니다. 예. 하여튼 그걸 통해서 실기를 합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험 보기 마지막 전날인데요. 어, 열심히 준비하시고 마지막에 그죠? 정리 좀 잘 해가지고 내일 시험 잘 보시고, 또 내일 저는 여러분들 시험 보고 나면 복원해 주는 거 보고 그 복원 강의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 원래 삼 회차는 제가 복원 강의 잘 안 하는데 엔지니어 랩에서는 삼 회차도 복원 강의를 해라고 하니까 합니다. 어, 왜냐면 시험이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복원할 필요 없는데, 그죠? 어. 어, 독서실에서 단다 배우고 있는데 잘 안 외워지죠. 왜냐면 긴장해서 그래. 이제 마지막이다 생각하니까 긴장돼서 그렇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삼 회는 여러분들 붙을 수 있습니다. 조금만 노력해서 마지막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죠? 확인하시고요. 어, 나용 구십삼 님은 필기 복원에 놀랐습니다. 돈 많이 받았다 그러는데 필기는 그죠? 어, 내년에도 굉장히 돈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실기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실기는 꼭나옴, 필기는 복원, 두 가지로 귀결이 됐죠. 올 한 해가. 그죠? 그래서 저도 올 한 해 열심히 했는데, 자, 오늘까지만 이천이십오 년 데뷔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천이십육 년 데뷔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오늘까지 그죠? 어, 열심히 하시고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그 삼 회차는 좀 쉽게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그죠? 어, 그 엄하나님, 그죠? 어, 제가 얘기하는 거는 조금 쉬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복원 강의는 몇 시 예상, 몇 시쯤 예상하시나요? 그런데 한 다섯 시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조금 늦으면 여섯 시 될 수 있고요. 왜냐면 복원만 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검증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문제가 좀 정확하게 복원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것도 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꼭나옴 시리즈는 오늘로 종강합니다. 자, 이제 다음 주부터는요, 필기 과정으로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공기업 준비하시고 이런 분들 필기 과정 다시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번에 공기, 공기업 그 준비해가지고, 어, 코레일에 어제 합격자 파티했는데 코레일에 그죠? 칠십오 퍼센트나 합격했어요, 면접에. 그래서 다 붙었기 때문에 또 아마 공기업을 더, 더 활성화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도 공부하시고요. 또 공기업에 뜻 있으신 분들은 오시고, 그 다음에 그 보건라이브는 그죠? 어, 사전 신청자에 한해서만 공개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무 때나 시간 뭐 있다고 들어오진 않으니까 들어와서 사전 신청하시고, 그 다음에 어, 시험 잘 보셨으면, 시험 잘 보셨으면 그 다음 주에 하는 설명회 많이 오시고 신청해서 공기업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죠? 어, 그죠? 아, 이번에는 그죠? 가능성이 있어요. 꼭나옴 시리즈 정주행했고 이십 년 삼 회도 아, 붙었어. 그러면. 그죠? 자, 신청고 하는 거 위에 그죠? 그거 있으니까요. 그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여기까지 하시고, 하고요. 요 영상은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올라가지는 않고요. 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확인하시고 꼭 그죠? 어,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 그죠? 용무성님 그죠? 학교 가고 오세요. 소주 한잔 사드리겠습니다. 그죠? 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얘기하고 끝내겠습니다. 내일 학교 가시고, 어, 좋은 그죠? 기분에, 어, 저녁 때 그죠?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여러분들 실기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